에, 나는 저게 내 속에는 나는 출생지는 일본이에요. 예. 일본에서 출생해가지고 저게 열 살 때 해방이 돼가지고 초등학교 삼 학년 댕기다가 일본서 한국에 와가지고 그래가지고서 이제 시골서 농사일을 하고 학교에서 다녔는데 열, 열다섯 살에 초등학교 졸업 맡아가지고 그해 육이오 사변 났어요. 저기 육이오 전쟁, 육이오 사변이 나가지고 그래가지고서는 중학교에 들어갔다가 그해 초등학교 들어가서 중학교 들어갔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래서 중학교를 그만뒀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중학교도 다니지도 못하고 그래 집에서 농사일 짓고 하고 이러다가 에, 나이 이제 스물여섯 살에 저게 뭐요 대전 와가지고서 이 저게 철도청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저 계약직 뭐 저, 저, 저게 임시직원, 예, 그래서 거기서 한 삼 년 근무하다가 정식, 정식 직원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선 한 삼십오 년 이제 기관사 생활에서 기관사로 지내가, 지냈어요. 그래가지고서 팔십구 년도에 무사고 백만 킬로 돌파해가지고 청와대 초청, 청와대에서 저 오라고 해서 청와대 가서 홍조근정 훈장을 탔어요. 예, 훈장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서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에 저게, 어, 홍조근정 훈장, 대통령 표창, 또 저게 뭐요, 저 교통부 장관 표창장, 그리고 철도청장 상 세 번 타고, 또 대전, 대전 지방철도청장 상 한 번 타고, 예, 그렇게 해서 삼십오 년 공직 생활하고서 그래가지고서 저게 구십칠 년도에 정년퇴직.
그러고 이제 지금까지는 그냥 이렇게 이제 사는 건데, 그 이제 불편한 점은 이제 알아듣질 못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래 이제 뭐 자식들이 이제 몰아듣고 이렇게 하고 전화 같은 거 받고 통화하기가 힘들고 하니까 이 보청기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저 음, 전화기로 뭐 이렇게 애들하고 아들하고 통화하는 거는 상관없어도 누가 딴 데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못 알아들어요. 단 둘이 이렇게 막 마주보고 이렇게 대화하는 건 대화가 되는데, 그래서 나는 참 그냥 경로당에 이제 다니다 보니까 회장이 참 이렇게 여기 가자고 이래서 그래 이제 따라 나왔는데 <laughs> 말귀만 잘 알아듣고 이렇게 하면 재밌고 좋지요. 뭐 좋은데 우선 말귀를 못 알아듣고 이렇게 하니까 눈치껏 돼가지고 옆에 사람 하는 거 따라서 하고, 그래 먼저도 먼저 선생님 할 때도 뭐 만들고 뭐 그식하고 하는 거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뭐 이제 다른 사람들이 하고 이렇게 하니까 내가 따라서 하죠. 예. 이제 나이가 내가 올게 팔십육이요. 우리 형제들요, 내가 팔 형제였었는데 다 일찍 다 죽었어요. 다 죽고서 지금 이제 내 밑으로 동생, 저 셋째 동생하고 나하고 둘이 남았는데 여섯 사람, 여섯 사람은 다 죽고, 그러니까 뭐 이제는 뭐 하고 싶은 것도 뭐 있고 뭐 있겠어요. 이제 다 죽고 이제 내가 지금 제일 오래 살았는데, 예? 다 일찍 다 죽고 내가 지금 한데 뭐 하고 싶은 거는 없고, 이제 앞으로 자식들이나 잘 되는, 잘 되면 거기나 이제 뭐 좋은 거지. 이제 이 나이에 이제 뭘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제 몇 년이나 더 앞으로 살라는가 모르지만은 그동안에 아프지는 않고 좀 건강하게 지냈으면 그게 제일 좋지. 가족들 그동안에 그 공무원 생활할 때 그 밥봉 얼마 우리 할 때는 공무원들 본 것도 몇 푼 안 줬어요. 그때 이제 고생해서 그래도 잘 커줘서, 예, 지금은 전부 다가 대학교도 나오고 또 직장들도 다 잘 다니고 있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자식들이 부모한테도 잘하고 그게 행복하고, 이제 자식들한테도 앞으로도 자식들 우애 있고, 예, 그래가지고 잘 살았으면 그게 이제 바람이죠.
우리 저 내가 육십사, 육십사 년도에 우리 식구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요. 그냥 가난했어요. 예, 말도 못하게 가난하고 형제는 여러 형제인데 우리 집 사람이 와가지고서 고생도 많이 하고, 어, 동생들한테 시동생이나 그 속에서 참 많이 해서 지금도 굉장히 미안한 감이 많죠. 예, 미안한 감. 지금도 잘해요. 예. 지금 저게 결혼한 지가 지금 육십 년이 다 됐는데 아직까지 우리 식구한테 뭐 사랑한다, 뭐 진짜 우리 식구한테 저게 뭐야, 딴 사람들은 뭐 나는 우리 식구 저게 직장 다닐 때 생일날도 몰랐어요. 예. 그리고 나도 내가 저게 음력 팔월 십삼일 날이 생일이요. 그러면 내일 모레가 추석이잖아요. 제일 바쁜 때가 기관사가 그때가 제일 바쁜 때예요. 명절이라서. 그러면 직장에서 비상이 걸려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집에 들어오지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생일도 못 얻어먹고 이제 퇴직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어? 생일도 얻어먹고 우리 식구는 생일 날짜도 몰랐어요. 내 생일도 못 얻어먹고 우리 식구도 모르는 게. 그러니까 딴 사람들은 뭐 생일 때 뭐 꽃다발을 사다 주고 이렇게 하는데 육십 년이 다 돼, 다 돼도 아주 사랑한단 말이야. 꽃다발 한 개, 꽃 한 개 한번 사다 준 일이 없어요. 이제 앞으로 죽기 전에 하긴 해야 되겠는데. <laughs> 나연이 할머니 사랑해. <laughs>
어, 프로그램 활동 중에서 어떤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았는지 말씀해 주세요.
그 먼저 여자 선생님 와서 했, 저 했을 때, 여자 선생님 했을 때, 그때는 저기 뭐요, 기억에 많이 남는 거는 큰 백제 나무, 어? 해가지고서 이제 저 뭐 나무 잎이라든지 꽃잎 같은 거, 나비 같은 거 붙여간 걸 지금 우리 집에 피런백에다 걸어놨거든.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기억이 많이 남죠.
감사합니다.